오늘은 어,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 음, 마가복음 십육 장. 안식일을 지나매 막달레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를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더라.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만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라. 하더니 눈을 들어 본즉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에 계시지 아니하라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려, 두었던 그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에게 예수께서 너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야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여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말도 못하지 못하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저희에게 주신 새로운 기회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빛과 사랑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고 축복하여 주시고 평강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오늘 하루를 우리가 마주할 모든 일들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 자녀들에게 일으켜 주시고 음, 하루를 마주할 수 있는 도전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의 권능과 힘을 우리 자녀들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인생길을 걸어가며 님의 가르침을 따라 늘 올바른 길을 선택하시는 믿음의 자녀들 지혜와 총명 주시고 말씀을 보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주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깨어 기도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 꼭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도 예수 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성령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